최근에 대위변제율이 상당히 급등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 자본 총계 붕괴 현상도 나오고 있어서 사실상 자본 여력 위기 국면에 진입했다, 이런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일 점 공일, 이천이십이 년에 일 점 일공이었던 이 대위변제율이 이십삼 년에 삼 점 팔칠, 이십사 년에는 오 점 육육으로 폭증하고 올해도 구월 현재 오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회장님, 이 정도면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시나요?
예, 맞습니다.
자본총계 추이를 보니까 이십이 년에 칠천삼백칠십억 원, 이십삼 년에는 사천육백오십팔억 원으로 감소했는데 이십사 년에는 이백십억 원까지 아주 심각하게 낮아졌습니다. 중앙의 재보증 여력 자체가 무너지게 되면은 지역신보의 보증 여력도 붕괴하게 되고 결국은 소상공인 금융지원 자체가 연쇄 붕괴되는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위기 상황이 확인되는데도 불구하고 정부 예산당국에서 순발력 있게 잘 대처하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특히 이십사 년 예산을 보면은 전해인 이십삼 년 일월에 손실보전율이 일 점 육오였는데 시월이 되면서 삼 점 공사까지 치솟았는데 그 다음에 이거를 대처할 예산을 마련한 기재부에서 일 점 칠구 퍼센트 정도에 맞춰서 예산을 반영하는 바람에 붕괴 상태까지 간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문제가 현행 수지차 보전 방식이라고 하는 구조적 문제라는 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제도적 개선이 좀 필요하다, 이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예상되는 손실보전 규모, 또 재보증 재원 수요 이런 것들을 우선 산출해서 의원실에 좀 제출해 주시기 바라고요. 정부에서 예산안을 지금 어떻게 작성을 하고 있는지 부분도 좀 확인해서 확보 계획도 함께 좀 보고를 해 주시고요. 중앙회하고 지역재단 간의 재원 배분 방식들도 좀 한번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러한 제도적 개선 방안을 좀 마련해서 한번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똑같은 붕괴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잘 준비해서 꼭 대처를 잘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